이 신호기 안 옮겨? 아, 합금. 야, 합금 그거 좋다. 까마님, 나라시장 돌아다니기 빡세서 가속레일 좀 놓으려고 하는데 놔도 될까요? 나라시장이 뭐야? 아, 나라시 하는데? 그래. 네, 놔요. 나중에 철거해야 돼, 근데 어차피. 그냥 지옥 포탈로 그냥, 어, 그냥 이동하는 게 나을걸. 굳이 그거 깔면은 나중에 깰 때 힘든데. 엔간하면 뛰댕겨. 나중에 신속 포션도 나올 거야. 신속 포션 또 포션 제조기 나오면 그거 들이키면서 그냥 그게 더 재밌겠다. 어. 음. 오케이. 알았어. 아, 나라시 말고 평탄화로 하기로 했었는데 딱히 이게 그 뭐랄까 좀 친근하잖아요. 어쨌든. 예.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 오히려 나라시를 지금 쓰는 이유는 방송이기도 하고 마치 이제 다시 한번 그 일제의 잔재를 기억하자는 그런 의미도 약간 내포가 돼 있고 역설적인, 예, 그런 얘기죠. 역설적인 평탄화를 쓰지 않는다. 좀. 근데 아이디가 아이디 뒤에 점점점 붙어있는 건 뭐야?
손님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나라시는 일본보다 군대에서.
야, 지금 매, 미니맵에 저거 횃불 박혀있는 게 저게 육백에 육백이지? 그지?
아니야, 분식은 좀 일러. 야, 그래 새벽에 하니까 좀 그래도 멘탈 좋은 애들 많이 만나서 괜찮은 것 같더라고. 저기 어제 센세랑 같이 했는데 삼 연승이라니 굉장히 불길한 징조야. 아, 더 가야 되네. 이제 흑, 흑살자들이 많이 나와야 된다. 보니까 어, 좀 호수 같은 게 있어서. 이게 뭐냐? 아, 여기 이런 게 있었네. 삼십 퍼센트? 벌써 삼십 퍼센트야? 하루에 한 이십 퍼센트씩만 해도 오 일이면 끝나지. 그냥 금방 가지. 파수들은 넘나 바보양. 파수들은 바보양. 파수들은 바보양. 파수들은 바보의 양. 파수들은 바보의 양. 파수들은, 아씨, 다 캐먹었네. 천이백, 천이백 하기로 했어요. 예. 천이백, 천이백 하고, 그 왜 영화 볼 때 블랙바 생기잖아. 블랙바. 블랙바 <laughs> 넣고, 위아래 블랙바 넣고, 예, 중간에 이제 해서 짜서. 음. 아, 오늘 많이 캤다. 나는 슬슬 탈주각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시차를 한번 좀 다니면서. 음. 하스스톤 그 맵을, 맵 테마를 뭘로 하지? 지금, 지금 두 가지, 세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검바산, 용암 막 끓고, 예, 망치 만들고.
십오 팟번 출근충님이 이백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치킨값 겸 이번 달 시청료엠.
아유, 십오 팟번 출근충님 감사합니다. 시청 잘 받을게요. 이만두 thank you. 모았다가 또 만두 한 번에 사야지. 그다음에 검바산, 어쨌든 검바산, 카라잔. 그다음에 마지막은 창작. 예. 그러니까 하스스톤의 분위기에 맞는 창작인데 이게 글쎄 모르겠어. 음. 디디디디디. 창작은 너무 힘들 것 같다고? 그러니까 이제 완전 창작이라기보다도 없는 거를, 없는 거를 만든다는 느낌이 강하지. 기, 기존에 지금 맵 중에서 발매되지 않은, 예, 달라란 뭐 이런 거 없지 않아? 달라란? 음, 달라란. 원래 있는 거를 만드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한 번에 알아볼 수 있거든. 예.
그냥 그 시계탑 있는 그 맵으로 할까? 시찰선이다, 시찰선. 기본이 베스트겠지? 그래, 그냥, 오, 그냥 오리지널 맵 해도 되고. 예, 오리지널 맵 해서 구현을 해낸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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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 다음에 하수인을 뭘 넣을 것이냐. 과, 난 관광울음, 관광울음, 라그나로스, 실바나스는 하나 넣어도 될 것 같고, 전설 카드 위주로 넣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전설이 아닌 일반 하수인 중에서 조금 익숙한 애들은 좀 넣어도 돼. 야, 헬스크림은 만들기가 좀 어렵잖아, 아무래도. 내가 고민해봤는데 풀 필드를 할까? 칠, 칠 대 칠 풀 필드를 하는 게 낫겠지, 그지? 그래야 표현력이 또 저기 하니까 풀 필드로 하고. 그리고 하스스톤 그거 거기 중에서 영웅들 중에서 같이 약간 좀 친목이 있는 애들 있잖아, 그지? 그런 애들은 같이 엮어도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이 대 이로 하는 것도 괜찮아. 칠 대 칠 하고 영웅도 이 대 이로. 그러면 좀 많은 거 표현할 수 있을 거야. 그죠? 이세라? 이세라 말퓨리온 티란데 그거 괜찮네. 말퓨리온하고 티란데를 해서 드루이드와 저기 사제 카드를 동시에 넣고, 음, 일, 이단 옆에서 훈수 두는 컨셉. 어, 괜찮네. 그거 괜찮다. 말퓨리온 앞에 이렇게 아, 이, 양반다리하고 앉아있는데 뒤에서 티란데가 이제 저기 지적질하는 거지. 바가지 긁으면서. 그런 거 나쁘진 않다. 우서와 안두인? 쓰랄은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쓰랄하고 누구하고 저기지? 그거 어떻게 표현하냐고? 아니면 해보면 되겠지 뭐. 사제 카드 중에서 그거 있잖아. 저기 뭐야, 벨렌. 벨렌 딱 해가지고 육망성 딱 그려주면 돼. 어, 보라색 양털로 육망성, 어, 왼손으로 딱 주문을 외우면서, 야, 개간지 개간지. 왼손으로 딱 이렇게, 어? 주문 외우면서.
<laughs> 티리온. 아서스와 제이나? 아니 근데 아서스는 직업이 아니잖아. 그냥 직업으로 안 나와 있으니까. 야, 근데 여러분들 이거 진짜 무궁무진하다. 티, 티, 저 미나스티리스는 이미 만들어진 거를 칼각재가지고 각도기처럼 만들어야 된다면 이거는 진짜 여러분들 창작성을 발휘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다. 아서스 안 나와. 절대 안 만든다 그랬어. 그런 거 쉽게 어기지 않아. 블리자드는 지 똥꼬집 있어가지고. 음, 여관주인은 넣어야지. 그치. 여관주인은 필드 바깥에다가 만드는 것도 괜찮다. 필드 바깥에. 그러니까 하스스톤을 대, 대략적으로 그 구성을 좀 해보자면, 야, 누가 타고 있냐? <laughs> 뭐 이거 타고 있어. 자, 이렇게 필드가 이렇게 있죠. 여기 중간에 라인 하나 긋고, 어, 여기다 영웅 하나, 어? 영웅 둘, 그 다음에 내 귀퉁이에다가 그거 저기 뭐야 배경 하고, 하수인 일곱 개 풀 필드 깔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일곱 개. 그다음 이쪽에도 삼, 사, 아, 딱 일곱 개네? 이렇게? 오케이. 풀 필드 하수인. 그리고 여관주인이 여기서 보는 걸로 이렇게. 여관주인이 여기. 이런 식으로. 풀 필드는 해야 돼. 풀 필드 해야 진짜 다양하게 볼 수 있으니까. 고를 것도, 야, 솔직히 삼 대 삼으로 하면은 너무 아쉽잖아. 놀 수 있는 게 얼마나 많은데. 데스윙도 있지, 이세라, 티리온, 뭐 실바나스 꼬, 꼽아도 와, 개 많다 진짜 리얼. 필수 영웅들. 뭐 물론 저기 뭐야 밴클리프 이런 거는 좀, 좀 제끼고. 밴... 크툰? 그쵸, 크툰도 괜찮겠다. 크툰, 어, 크툰도 아주 압박감 있겠는데. 요그사론도 있고. 리노? 리노. 겐지동상 고, 곱하기 이십 배. 그래 맞아. 겐지동상 곱하기 이십 배 맞아. 음. 그러니까 연출 티가 나지만 연출하겠다 이거야. 아.
이걸 쓰리디로 구현하는 거지. 파수넷에 그 예시가 있어요. 바닥에 카드는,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할까 고민 중인 게, 봐봐. 카드를, 카드가 이렇게 있어요. 카드. 카드를 이렇게 그 뭐지, 양각으로 올라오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마치 그 수놓듯이 그냥 박아 놓을 수도 있어. 도트처럼. 도트처럼 카드 이렇게 박아 놓아. 카드. 직사각형으로. 그 다음에 하수인이 이렇게 올라오는 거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오케이? 하수인이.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생명력 표시, 그 다음에 뭐 방어력 표시, 이렇게. 저기 공격력, 체-, 체력 표시, 이렇게. 어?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옛날 유희왕처럼? 그쵸, 그쵸. 예. 여러 가지 수가 있는데, 음, 생명력과 공격력도 입체적으로 할 수도 있어. 위로 올려가지고 하트, 하트 모양으로 이렇게 해서, 어? 뭐 아무튼 하트 모양으로, 예. 그렇게 할 수도 있고. 하트가 좀 커야겠죠? 아무래도 안에다 숫자까지 표시를 해야 되니까. 숫자는 그 디지털 폰트체 있죠? 그 우리 전자시계에 많이 쓰는 그거 아시죠? 예, 그, 그걸로 표시할 거예요. 음, 기본적으로 팔자, 팔자를 기본으로 하는 전자 폰트로 이렇게 해서 표시를 하고. 구상은 쩔지. 구상은 뭐 엄청나지. 하트 크기가 더 크게 해도 상관이 없는 게 천이백, 천이백이야. 충분히 표현가 가능해. 내가 세부적인 디테일 다 저기 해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 그리고 밧줄 크기가 어차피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내가 봤을 때 밧줄이, 나와봐, 나와봐. 아주 나와, 나와, 나와. 비켜, 나오라고. 야, 가서 일해, 빨리. 나와. 빨리, 빨리 나와, 빨리 나오라고, 이씨, 빨리 나오라고. 어? 이게 밧줄 굵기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쭉 이-, 늘어뜨린 다음에, 만약에, 어, 갈색 짙은 갈색, 가, 갈색 짙은 갈색 하면 밧줄에 그 이제 꼬여있는 그 디테일을 표현할 수가 있단 말이지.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끝부분에는 이제 발광석으로 처리를 해서 마치 불타고 있는 모습으로. 봤지? 예. 그러니까 중앙에다가 그 서로 필드 간의 그 경계선을 그을 필요도 없어. 밧줄로 그냥 그어버리면 돼. 밧줄 타는 거.
티엔티로 밧줄 타는 걸 묘사하자고. 근데 그거는 너무 일회성이잖아. 그리고 티엔티로 블럭 파괴가 안 되기 때문에 그건 안 되고, 뭐 피스톤 방식으로 할 수는 있겠지. 피스톤으로 해서 밧줄이 땅속으로 꺼지면 마치 밧줄이 없어지는 것처럼 그렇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아, 근데 이번 작품은 진짜 엄청난 작품이 될 것 같다. 아, 지옥 블럭을 불, 아, 불 붙자. 에이, 근데 그거 다 타고 있잖아. 아, 그냥 끝, 끝부분만? 그러니까 지금 또 고민을 하고 있는 게 뭔가 기술적인 그 동적인 요소를 넣어서, 어? 움직이게끔 할 것이냐, 아니면 완전 정적으로 예술품 감상하듯이 움직이는 거 하나 없이 감상 위주로 할 것이냐. 음. 그게 약간 좀 고민이 좀 돼요. 그리고 지-, 지금 맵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그 전자 물시계 만들 수 있는 법, 있는 분.
시발놈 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까마구 마크 다음은 에프엠이지? 증갈.
그 뭐야, 전자시계 같은 거 만들 수도 있어. 예. 음, 전자시계, 전자. 예. 아우, 나 지금 팔뚝에, 아우, 너무 아프네. 아우.
메탐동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응 마크 다음은 풀사야.
굳이 내가 에프피에스를 다시 한다면은 그건 배필이 될 겁니다. 배필 디엘씨가 나왔기 때문에. 프랑스. 근데 배필이 지금 핵이 너무 넘쳐나가지고 또 가기도 좀 그렇다. 둘, 넷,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네, 열여섯, 육사, 이십사, 육십사 명? 육십이 명? 육십이 명. 신났구만, 신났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곡괭이질을 빨리 하는 것 같지?
샤크보이님 열심히 하네. 공칠공칠 샤크보이. <clears throat> 자, 일단 내가 봤을 때 육백에 육백 기준으로는 거의 다 됐거든? 천이백, 천이백이 좀 멀, 멀었는데 지금 삼십 퍼센트 정도 했다고? 음, 그래. 어우, 팔뚝이 알배겼어 지금. 도타 듀오 하면, 도타 듀오 하면 민우님이 좀 캐리해주겠지. 예. 나는 그거밖에 못해. 도타 하면은 그